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주시기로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사보다가도 더 위대하시다. 또 예수님은 모세보다가도 더 위대하시다. 예수님은 대제사장보다 더 위대하시다. 그래서 대제사장보다 더 위에 뭐 쓸 글자가 없어서 큰 대제사장이다. 예수님은 이 인류의 인간을 구원하려고 오셔서 고난과 모든 것을 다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에 대한 신앙에 대해서 우리는 기초 믿음에 대한 부분들을 무너뜨리지 말고 신앙의 기초를 기본적으로 충실해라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왜냐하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기도 하고 사람이기도 한 중보자이신 그분이 우리의 보혈로 죄를 날마다 씻어 주시기 때문이다. 그분에 대한 신앙에 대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확인시켜주고 또 확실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오늘 6장에 들어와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 5장 13절 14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3절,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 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선악을 분별하는 자, 믿음의 성숙도가 되어지게 되면 선과 악을 구별할 줄 아는 분별력이 있다. 그렇습니다. 그럼 이런 분별력을 가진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이 기초, 초보를 버려라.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초보는 우리 신앙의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아무리 큰 건물을 잘 지어도 그 기초가 올바르지 않으면 그 집은 오래가지 못하는 것처럼, 모래 위에 집을 지어 놓으면 큰 물결과 풍파가 일면 모래가 휩쓸려 나가고 그 집은 떠내려가 버리는 것처럼 우리 신앙에도 기초적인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뭐냐? 6장 1절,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렸다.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뭐라 그랬죠? 다시 닦지 말아라. 다시 닦지 말라면 이미 기초가 튼튼해야 된다. 신앙 성경의 원리도 튼튼하지만 교리도 튼튼해야 되고, 자, 이 성경의 원리만 튼튼한 게 아니고 교리만 튼튼한 게 아니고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것, 신앙에 대한 것, 이것도 뭐요? 튼튼해야 된다. 그래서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우리가 신앙에는 완전한 것은 다른 게 없습니다. 우리는 이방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선택하실 때도 아브라함을 선택할 때 내가 너를 택하여 내가 너에게 마음껏 복을 주고 또 너가 복을 내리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내가 복을 주겠다. 아브라함도 원래는 이방인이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방인을 택해서 계속해서 복을 주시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선택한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이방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선택해서 선민으로 삼아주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이런 신앙의 기초적인 것을 쭉 설명을 했습니다. 세례도 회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심판에 관한 것도 너희들이 다시 닦지 말아라. 이미 내가 전했던 내용대로 튼튼히 서 있으면 그것은 견고한 집이 되고 그 집 안에 모세는 종으로 살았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주인이다. 그래서 아들로 그 집에 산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우리도 그 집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자식들과 같이 사는 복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해 보면 어마어마한 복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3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어요. 이미 우리는 허락해 주신 것을 우리는 우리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래 우리 인간들에게 주시는 복 중에 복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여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너희는 악하게 살아라, 너는 나쁜 짓을 해라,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주지 않았어요. 원래는 우리를 선하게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다 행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복을 우리가 자꾸 차버리는 거예요. 왜 차버리냐? 내 욕심 때문에 그래요. 내 자신을 비우지 못하고 내 것만 자꾸 생각하다 보면 내 욕심대로 안 되면 이게 자꾸 과로가 되고 자꾸 자기 생각만 높아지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기초는 뭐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복을, 행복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복을 누리라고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DNA를 우리에게 심어주었어요. 우리 각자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리는 복을 다 심겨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을 우리가 잘 누리는 게 하나님이 주신 복을 평생토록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너희는 우리가 이것을 행해라. 4절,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그러면 요 4절과 5절은 우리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맛을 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음식도 그렇잖아요. 음식도 맛이 있으면 자꾸 먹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겨집니다. 자, 만든 사람도 이해해야 되고 먹는 사람도 이해해야 되고, 만드신 분들은 그 음식을 만들 때 즐거운 마음, 아, 내가 이것을 만들면 우리 가족들이 좋아하겠다, 참 즐겁게 먹겠다, 그런 마음의 상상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면 즐겁지만, 에휴, 내가 만들어봐야 뭐하노, 먹지도 않고 그냥 젓가락 찍찍해서 막 내놓는데, 그런 마음을 가지면 음식이 만들어지지가 않을 거예요. 마찬가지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을 만들어주고 우리 인간에게 복을 주실 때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셨겠어요. 그러므로 자연 만물이 창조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 아담을 만들어 놓고 최고로 기뻐했더라. 그 말이 바로 그 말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의 맛도 마찬가지야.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믿음으로 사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기뻐하신 거예요. 그럼 뭐요? 또 복을 더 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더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람의 마음은요, 욕심을 자꾸 내기 시작하면 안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고 사회 직장 생활 속에서도 내 욕심대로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내 마음대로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함께해 가는 이 공동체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이것을 하게 하시면 다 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는 이런 은사를 받았어요. 하나님이 구원의 은사, 또 하늘의 은사, 성령에 참여한 바 은사, 말씀의 은사, 그리고 내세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맛보게 했는데 6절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 순종입니다. 자기 자신이 죽으면서 순종한 것처럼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음으로써 이미 성령의 맛도 알고 은사의 맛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의 맛도 알고 성령의 능력의 맛도 알고 있는 우리들에게 다시 이것을 올바르게 행하지 아니하면 내가 예수를 십자가에 다시 못 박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우리는 이런 복을 받아 누려야 됩니다. 7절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무엇을 받고? 복을 받고. 우리가 이 땅이 잘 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이 축복의 땅입니다. 하나님은 대한민국에 축복의 땅을 주셨어요. 우리 땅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모든 백성들에게 이 축복의 땅을 주셨는데 우리는 비가 내려서 땅이 물기를 흡수함으로 곡식이 채소가 잘 되는 것. 8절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와 같이 땅에 대한 약속, 축복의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마지막 결론으로 12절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가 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은 뭐냐? 약속들을 기업으로.
약속의 기업을 우리에게 주셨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셨던 구원의 감격도 성령의 능력도 이미 우리는 다 받았어. 이 받았던 능력을 하나님이 약속한 기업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 믿음의 본되기를 했다. 본받게 하기를 위해서. 여러분도 부자 되십시오. 믿음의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본이 되는 거예요. 내 혼자만이 아니고 나를 통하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은 이런 것이구나 라고 복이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결론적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셨던 이것은 구원의 선택만이 아니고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도 주시고 또 우리는 은사도 주시고 음식의 맛을 느끼고 만들고 먹고 내 몸이 건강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들의 기업을 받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믿음의 본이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본이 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들을 돌보시고 거룩한 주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의 기쁨을 날마다 나누게 하시고 오늘도 구원받은 선물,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선물, 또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 다 받아 누리게 하시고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의 삶에 결코 부족하지 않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수술했던 그 부위 회복되게 하시고 건강을 통하여 하나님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간절한 소망과 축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주셨으니 등단에서 기도할 장로님의 기도와 온 성도들이 주 앞에 나와 믿음의 승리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일학교 위에도 성가대와 찬양대 위에도 봉사부 위에도 우리 구역장들 위에도 성령의 거듭남의 축복이 매일매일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의 진정한 교제를 나누고 떡을 나눌 때에도 행복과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DNA를 주셨으니 하나님 아버지, 이 DNA를 잘 누리는 삶의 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clears throat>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